요거 하나가
파주 마장호수 제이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.
처음
파주시 종합관광안내도. 종합관광안내도까지는 그런데 어딘데?
우리가
아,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 손가락으로 아무데나 가리키면 어떡해요.
우리 여기
현위치가 없어요.
응 여기
그림 자체에 없네.
응
여기 마장호수는 여기는 있는데.
응
마장호수 감악산 출렁다리. 음, 지도에 찾을 수 없습니다. 마장호수 공원 안내.
여기 현위치는 여기
현위치는 여기 있고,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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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고?
한 바퀴를 다 돌 수도 있고 반 바퀴를 돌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.
한 바퀴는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서 출렁다리.
해서 이렇게 출렁다리를 건너자, 우리가 출렁다리를 건너게 되잖아. 그럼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우리 자리로 오거나, 건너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우리 자리로 오거나.
응. 근데 이 다리가 지금 안, 안 지어졌어?
그건 모르겠어요.
안, 다, 저, 안 지어졌으면 어떻게 걷는 거야? 수영해서.
아니, 한 바퀴를 다 완전히 돌 수는 있다고 했어. 자, 여기 이제 출렁다리 전망대 가는 방향입니다.
따라와야
어디 다시 해주세요.
따라와야 따라와.
<laughs> 이따가 레드브릿지 카페 루프탑 자리에 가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이 카페는 진짜 뭐 자리를 어떻게 여기다가 잡을 수 있었을까? 출렁다리 가는 길이라고 써있고, 여기가 마장호수 휴게소 같은 전망대라고 해요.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. 완벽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안녕. <laughs> 여기 꼭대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전망대라니까.
응.
여기가 출렁다리 입구인가 봐요. 출렁다리. 생각보다 조그맣네.
출렁다리가 이렇게 쭉 쳐졌어.
음.
거기 말고 여기 그 마장호수라고 써있는 카메라.
출렁다리 건너고 있습니다. 응, 오빠가 앞으로 좀 가보세요.
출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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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렁.
출렁출렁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사람이 별로 많지 않아서 많이는 안 흔들리네. 짠!
마장호수 출렁다리를 배경으로.
막아놨어.
그럼 어느 방향으로만 돌 수 있어?
절로만 가서 이거 나가는 길이 없잖아. 길 없음. 길이 없습니다.
길이 없어요.
음.
우리는 호수공원, 이 마장호수 주변으로 난 데크길을 반바퀴를 돌 것입니다요.
여기서 이렇게 보면 저기 호수.
음, 오빠 호수가 햇빛에 반짝거리니까 예쁘다. 마장호수를 한 바퀴 도는 데크 위에서 출렁다리를 찍고 있습니다. 오빠가 출렁다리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
마장호수 저기 아까 그 전망대 그 카페 이름 저기 아니야?
음, 전망대 하고 이 자리가 명당이네. 여기 이 출렁다리를 딱 찍을 수 있어.
응. 응. 물이 엄청 맑고 물도 보여 물.
물이 보입니다. 아주 맑아요. 지저분한 게 진짜 일도 없네.
응.
깨끗하고. 여기는 단풍 나무가 어, 없어서 빨간 선명한 단, 단풍은 구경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노릿노릿하니 그렇습니다요. <laughs>
물이
고요한 마장호수. 여기는 레드닷 브릿지 루프탑입니다. 이 루프탑엔 아무도 안 옵니다. <laughs> 우리 둘만의 공간이세요. 여기 앞에가 출렁다리예요. 출렁다리. 이쪽 방향 그 데크길은 막아놨어요. 걷지 못하고 저쪽 방향으로 한 바퀴 뺑그르르 돌아서 여기까지 왔지요. 여기서 우리가 주문한 바닐라 라떼. 마장호수 카페 루프탑에 왔습니다. 뒤로 보이나? 뭐가 보여? 뒤로 보여요?
다 보여.
다 보여요. <laughs> 다 보인답니다. <laughs> 네네. 보인답니다.
다 보여.
예예.
물멍이도 있어. 말해보시오. 물멍이, 불멍이, 어느, 어느 멍이가
다 좋습니다.
멍자 들어가면 다 좋습니다.
네, 멍자 들어가는 건 다 좋습니다. 네네네네네.
물멍이, 나무멍이, 불멍이, 멍멍.
멍멍이가 제일 좋습니다. <laughs>
멍멍. 예.